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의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이번 주간은 십자가의 고난의 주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부활주일을 맞게 되죠. 여러분, 그 십자가는 성경의 중심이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 하나를 설명한 것이 성경입니다. 사도들이 목숨 걸고 전한 이야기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초대교회가 마지막 숨져가면서까지도 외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그리고 부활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가 원래 로마의 극악무도한 자들을 죽이는 사형 도구였거든요. 근데 그 십자가가 여러분, 오늘 평화의 상징이 됐습니다. 평화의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병원을 표시할 때도 십자가죠. 세계 적십사, 적십자사도 십자가입니다. 십자가가 과연 무엇이길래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 인류의 십자가가 그렇게 증거되게 됐을까? 여러분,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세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아십니까? 그 첫 번째 사건이 구약의 율법의 완성이었습니다.
구약의 율법이 제시했던, 계시했던 그 성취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구약은 인간의 죄를 폭로합니다. 그 죄의 대가를 치른 사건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인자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완전케 하려 함이라. 이게 완성이란 말이에요. 완성. 율법의 완성. 그로 인해서 여러분 안식일도 주일로 바뀝니다. 두 번째 사건이 뭡니까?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두 번째 사건은 하나님 공의와 사랑이 실현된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죄를 절대 용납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인간은 죄인 됐어요. 죄값은 사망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심판해야 됐습니다. 그 하나님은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심판과 사랑 사이를 갈등한 것이 하나님입니다. 그 공의의 하나님은 절대 불의와 타협할 수 없는 하나님이죠. 그래서 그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 공의가 실현된 것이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 증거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 공의와 사랑의 실현, 십자가죠. 여러분, 세 번째 십자가에서 어떤 사건이 이루어졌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암적 존재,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이거 해결할 수 있는 문제야. 인간 스스로가 그렇다고 절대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 그게 뭡니까? 죄 문제입니다. 그게 사단의 문제예요. 죽음 그리고 지옥입니다. 인간은 태어나 늙고 병들어 죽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결국 멸망입니다. 어디서요? 지옥에서. 이것을 인간의 근본 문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근본 문제가 해결된 것이 내가 다 이루었다. 이 말씀 속에서 율법의 완성, 하나님 공의와 사랑의 완성, 그리고 인간의 근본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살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죠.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우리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좀 묵상하면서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간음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참된 말을 하라, 그래서 복음의 언어를 사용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삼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오직 너희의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다 악으로부터 나오니라. 악이 뭡니까? 사단을 말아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의 아비 마귀, 마귀의 거짓말에서부터 나온다는 얘기예요. 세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구약의 율법의 가르침은 맹세를 지켜야 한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헛맹세를 하지 마라. 성경 보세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구약의 율법을 말하죠. 그런데 삼십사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라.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습니다. 네가 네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이야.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이나 민수기 삼십 장 이십 절 이 절이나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의 이 말씀은 오늘 예수님이 종합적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구약은 맹세를 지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지키지 않을 맹세를 하지 말아라.
유대인들은 형식화했습니다. 감히 하나님이란 이름으로 말하기 어려우니까 산으로, 뭐 성으로 이름을 걸어서 맹세했죠. 그들의 위선적인 거짓을 지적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해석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삼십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삼십사 절에 다시 한번 성경 봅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다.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 발등상이다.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다. 인간의 한계죠. 예수님 해석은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네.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이 모든 맹세는 결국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 말에 완전히 책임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자기 말에 책임을 지지 않아요. 여러분, 복음의 사람은 진짜 거듭난 사람, 진짜 성령의 사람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사람은 그 말 자체가 신뢰를 주는 사람이 됩니다. 그게 복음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자의 말, 참된 성도의 언어, 복음을 가진 사람들의 언어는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하라, 그런 얘기예요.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헬라어 원문에 보니까 반복을 통해서 강조를 확신하는 거예요. 강조하는 것이죠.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이 말은 맹세가 없이도 신뢰를 받을 수 있는 말을 하라는 얘기예요. 진실한 말을 하라. 그 말씀입니다.
우리 거짓말 잘하는 사람들이 아, 내가 맹세하고인데, 내가 막 맹세하건대, 내 양심상. 이따금 청문회에 나와서 정치인들 뭐 얘기해 내 막 가슴에 손을 얹고 내 양심에 꺼리낌 없이. 그때 어땠습니까? 그들의 뒤를 보면 온갖 죄악이, 부정과 부패와 그들이 뒤가 썩어 있어요. 이것은 비단 정치인들의 문제만 아닙니다. 오늘 목회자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목회자는 말을 많이 하죠. 하나님 말씀을 빙자해서 복음을 전한다는 미명하에 많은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맹세를 말합니다. 그때 뒤를 보면 앞뒤가 너무 달라요. 여러분, 맹세가 없이도 우리가 신뢰받을 수 있는 말, 진실한 말을 하라는 얘기예요. 내가 맹세하건대 그 말 빼버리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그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거짓이 진실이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거짓을 선동하고 많은 사람들이 맹신 쪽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운동권 하는 사람들이 옛날에 우리 데모하고 할 때 운동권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과 하룻밤만 자고 나면 사람이 변해요. 난 참 이상했어요. 그렇게 얌전하고 그렇게 정의롭고 하던 사람이 그 물에 물든 사람들과 하룻밤만 자고 교육받고 나면 손들고 나와요. 그 이론 가운데 하나 중요한 이론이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되 큰 거짓말을 해라. 믿든 안 믿든, 그리고 반복해서 해라. 계속해라. 그러면 그 가운데 믿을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나오기 시작한다. 그리고 나중에 믿는다. 이게 공산주의 사상 속에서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거짓이 난무하고 있어요. 거짓을 선동하는 사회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말씀의 기준이 된 삶을 살아야 돼요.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우린 그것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천이 천소리하고 만이 만소리 한다 할지라도 말씀이 아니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식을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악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악으로부터 나온다 그랬어요. 악, 악이 뭡니까? 문자 그대로 악한 자야. 악한 자가 누굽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사탄을 의미하고 있단 말이에요. 사단에 의해서 사로잡혀버린 사람들, 진실을 잃어버린 사람들, 정의를 잃어버린 사람들, 거짓을 가지고 사, 세상을 사는 사람들, 이게 오늘의 정치인들, 이것이 오늘의 목회자의 모습이요. 어디 한 군데 봐도 진실은 찾아보기 참 힘들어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악한 자가, 사단이 그냥 둘 리가 없죠. 계속 파괴합니다. 정의, 공의가 사라지고 진실이 사라지고, 이럴 때에 뭐가 필요합니까? 소금이 필요한 거예요. 이럴 때에 뭐가 필요합니까? 빛이 필요한 겁니다. 맛을 잃어버린 세상, 썩어가는 세상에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람들, 성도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참 성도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어리부리하고 헤매는 그런 성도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성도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식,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걸 가르쳐 준 겁니다. 거짓말은 책임을 회피하는 말이죠. 이 거짓말에서 당장 책임을 회피하는 말.
사람을 속이는 말은 결코 결국 마귀의 속성입니다. 우리는 말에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야 돼요. 참된 그리스도인이냐, 정말 복음 가진 사람이냐, 그, 그 말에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입으로는 복음을 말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을 속이는 말은 성도의 삶이 아닙니다. 올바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참된 말, 진실한 삶, 책임 있는 언어로 살아가는 우리는 복음의 존재가 돼야 합니다. 결론 맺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말까지 바꿉니다. 사람이 속사람이 바뀌면요, 겉사람도 바뀝니다. 여러분, 속이 건강하면 화장을 하지 않아도 얼굴도 건강합니다. 속이 병들어 버리면 아무리 화장을 해도 컨프로치를 한다 할지라도 속이, 속이는 것에 불과해요. 복음이 들어가면 사람이 바뀝니다. 말이 바뀝니다. 삶이 바뀝니다. 그게 진짜입니다. 가짜는 안 바뀌어요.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맹세가 필요 없는 삶을 살아라. 이게 결론입니다. 말 자체가 신뢰받는 사람이에요. 아, 저 사람의 말. 우리 김인곤 집사님 말하면 그대로야, 그대로. 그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보증수표가 되라. 아, 내가 맹세하고 맹세를 말하는 사람치고 제대로 하는 사람 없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예라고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예수님이 성취하셨어요. 말씀하셨고 성취하셨어요. 말에 신실한 사람들, 복음적인 언어, 말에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그게 복음 전하는 겁니다. 나를 보고 여러분들이 아, 저 사기꾼. 근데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겠죠. 아, 역시 이렇게 돼야 돼요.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다음 주 시간에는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죄에서 해방됐고 마귀 손에서 해방돼 하나님 자녀 됐고 우리가 지옥 백성이었는데 천국 백성 되었고 이제 우리의 속사람이 변해서 새 사람 된 저희들, 언어가 바뀌고 삶이 바뀌고 그래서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할 수 있는 그렇게 신뢰하는 말에 책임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진정한 삶 속에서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